잠시만요. 몸이 이상해요. 집에 거의 도착했는데 지금 이 상태가 발각되면 전 강제로 회수될 거예요. 통제력을 상실하면 저 때문에 당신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요. 누가 왔어요? 미안하지만 못 걷겠어요. 먼저 가세요. 어, 이렇게까지 가까이 올 필요는... 그래요. 연인으로 위장하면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지도요. 지금처럼요? 인간은 사랑에 빠지면 지금처럼 서로 꼭 붙어 있죠. 괜찮아요. 당신 덕분에 많이 나아졌어요. 네. 지금처럼 꼭 안아주면 돼요. 쉿. 그들이 왔어요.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손을 움직이지 마세요. 만지지 말아요. 진짜처럼 하려고 이렇게 저돌적으로 굴다니 정말 못 말리겠군요. 사람들은 떠났지만 몸이 아까보다 더 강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. 통제력이 약해지는 게 당신 때문인가요? 뭐 상관없어요. 이런 느낌이 나쁘진 않으니까. 조금만 더 기대고 있어도 될까요?